자, 십육 번 보도록 합시다. 십육 번입니다. 자, 제곱에 대한 조건 나와 있고요. 실수 조건이 있고요. x 플러스 이와이에 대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십시오. 아하, 이거는 코시 생각이 나셔야 되죠. 자, 코시는 선생님이 수업 중에도 얘기 드렸지만 기본 뼈대를 잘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두 개짜리에 대한 코시 구조. 제곱 더하기 제곱, 제곱 더하기 제곱은 합에 대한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기본 골격 뼈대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 하나하나 찾는 거예요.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앞에다 주었으면 뒤에도 xy 주기로 했고요. 그 다음 구하라고 한 게 일 엑스 더하기 이와이네요. 그럼 여기 이 부분이죠. 너의 필요한 부분은 일 엑스 더하기 이와이래요. 그럼 뒤에 썼으면 앞에도 일, 이 끝! 자, 그 다음에 뭐 하시기로 했어요? 단순 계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할게요. 앞에 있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가 되겠습니다. 오 곱하기 뒤에 있는 놈 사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사, 오 되겠네요. 뿅. 우리 구하고 싶은 거 귀찮으니까 너를 k라고 볼게요. 그렇다면 k제곱 될 거고요. 우리 문제에서는 k의 최대값과 k의 최소값을 구하십시오니까요. 결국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아요. k라는 놈은 마이너스 오와 플러스 오가 되겠다. 따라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최소값, 최대값은 오, 마이너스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 즉 답은 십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문제. 자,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보시면요. 아유, 어려운 문제였어요. 그쵸? 자, 다섯 개의 원소를 갖고 있으니까 너의 부분집합 개수는 이의 다섯 제곱, 즉 삼십이가 되니까 그 각각의 부분집합을 어, 뭐래요? 어, 쏘리, 쏘리. 두 개 이상의 원소를 갖는 거니까 얘네들 중에 다섯 개 제외한 나머지 개수죠. 따라서 공집합과 얘 다섯 개를 제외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우리는 두 개 이상의 부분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스물여섯 개의 부분집합을 갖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찬찬히 하나 써보자면 뭐 이런 거죠. 일, 이를 부분집합의 원소로 갖는 거, 일, 삼을 갖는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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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육을, 이, 사, 오를 갖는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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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를 갖는 부분집합, 뭐 이런 종류들이 뭐 이것저것 많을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에서 읽어보면 그러한 부분집합들 중에 가장 큰 원소를 에이케이라고 한대요. 그럼 정, 전부 다 스물여섯 개니까 모든 부분집합들의 덩어리들 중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 중에 원소가 가장 큰 놈을 우리는 선택할 거야 라고 한 거예요. 그쵸? 다시 말해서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써놓은 거에서 넌 이, 넌 삼, 넌 오, 넌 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문제 오케이 파악했어. 뭐라고 파악했냐면 총 애들 중에, 총 애들 중에 오를 가장 큰 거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가장 큰, 즉 에이케이에 대한 구조가 될 수 있는 애들부터 생각을 좀 해보자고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오가 제일 클 수 있죠. 그럼 오가 제일 크려면 뭐 해야 되냐면 부분집합 애들은 오는 반드시 포함하고 나머지 애들은 있으나 마나 난 신경 쓰지 않을게요. 신경 쓰지 않을게. 그쵸? 오는 반드시 포함하고. 그럼 그런 애들의 개수를 한번 세볼까요? 그런 애들의 개수를 세자면 어떻게 되겠어? 부분집합들 중 오를 늘 갖고 있는 거. 부분집합들. 뭐죠? 부분집합들? 이의 원소의 개수 다섯 개에다가 마이너스 일 주는 거지. 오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 근데 오를 반드시 포함하는 애들 중엔 실제 오라는 하나짜리도 있으니까 빼기 일 줘야 되겠네. 즉 이의 네 제곱 십육에 빼기 일. 즉 열다섯 개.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그쵸? 그 다음 사가 가장 큰 놈이 되려면 오는 갖고 있지 말고 사는 반드시 갖고 있고 나머지는 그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의 다섯 제곱이라는 전체 개수에서 오는 포함, 사는, 아, 오는 포함하지 않고 사는 반드시 포함한다니까 이 난리죠? 그 중에 사를 반드시 포함하는 것 중에 우리가 선택하지 말아야 될 건 사 하나짜리를 선택하지 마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나 날린다. 따라서 얘는 이의 세제곱 팔 빼기 일 돼서 일곱 개 나올 거고요. 되고 있죠? 그 다음 삼이 가장 큰 놈이 될 것은 오 갖지마, 사 갖지마, 삼은 반드시 가져 라고 한 거니까 이의 다섯에 빼기 삼의 경우 너, 너는 갖지마, 너는 가져 이런 거니까 세 개. 그리고 그런 애들 중에 삼만 갖고 있는 부분집합도 이 안에 포함이 돼 있는 거죠. 따라서 빼기 일 주겠어. 따라서 이의 제곱 사 빼기 일이니까 넌 세 개가 존재할 거야. 요건 세 개니까 간단히 볼게요. 뭐 있어요? 일, 삼도 있을 거고 이, 삼도 있을 거고 일, 이, 삼도 있겠네요. 그들은 가장 삼이 큰 놈으로 취급할 개가 되는 거니까. 이라는 놈은 간단하죠? 이는 그냥 우리가 편하게 이가 가장 크려면 애들을 찾아보면 일, 이 몇 개? 하나밖에 없어. 이렇게 되겠다. 그쵸? 일, 이라는 집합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결국은 너희들에 대한 총합을 구해봐. 자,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거죠. 오를 가장 큰 놈으로 갖고 있는 개수 열다섯 개. 그 다음에 어, 사를 가장 큰 놈으로 갖고 있는 거 일곱 개. 삼을 가장 큰 것으로 갖고 있는 거 세 개. 이를 가장 큰 것으로 갖고 있는 거 한 개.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얘 정리해 보시면 얼마예요? 칠십오, 이십팔, 삼, 삼은 구, 이. 따라서 니들의 총합을 정리하시면 백십사 되겠네요. 백십사. 되셨죠? 아유, 어렵네. 그래도 이 정도 하실 수 있어야 돼. 기본 문제예요. 기본 문제. 난이도는 꽤 있었지만 충분히 생각하시, 요 변형 구조의 문제들이 좀 있거든요. 잘 찾아내셔야 됩니다. 공부 빡세게 십칠 번 하시고요. 자, 십팔 번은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십팔 번 볼게요. 자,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삐리리가 부정이 참이 되도록 하래요. 부정. 부정이 참이 되도록. 그럼 무슨 뜻이냐면 결국에 이 얘기지. 모든 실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의 마이너스 십팔 엑스의 플러스 k라고 하는 놈이 요렇게가 부정이겠네요. 너가 항상 참이 되도록 하세요. 우리 이건 잘하잖아요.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 위에 붕 떠 있거나 붙어 있으면 됩니다. 오케이, 끝. 판별식, 짝수 판별식 줄게요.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뭐 해야 돼? 붕 떠 있으면 판별식 영보다 작다고, 붙어 있으면 영인 거죠. 따라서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다. 따라서 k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맞죠? k 뿅 넘어가시면 쫑쫑 구구 팔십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따라서 k는 팔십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팔십일보다 크거나 같아요니까 k에 들어올 수 있는 가장 최소값은 얼마? 팔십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문제. 자, 십구 번입니다. 아이고, 십구 번 좀 어려운데요. 우리 같이 잘 한번 해봅시다. 십구 번 정리하시려면요. 일단 얘는 서술형에서도 꽤나 잘 출제가 되는 구조라서 우리 식 예쁘게 한번 잘 좀 써볼게요. 자, 봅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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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보시면요. 합집합은 A와 B의 합집합은 전체고요. 교집합은 요렇게 될 때 우리 각각의 원소에 대한 구조를 찾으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 제일 먼저 먼저 이거 쓸 줄 알아야 돼. 자, A집합과 B집합에 대한 S, 즉 뭘 뜻하냐면 원소들의 합은, 원소들의 합은 에스에이, A집합의 원소들의 합에 에스비, B집합의 원소들의 합에다가 A 교집합 B의 원소들의 합을 빼주면 됩니다. 이건 당연한 얘기예요. 그죠? 자, 봅시다. 넌 전체 집합이었어요. 그럼 에스유가 되겠죠? 전체 집합은 에스에이 플러스 에스비 마이너스, 자, 교집합인데 우리 교집합은 여기 있었죠? 그러면 빼기 얼마예요? 구 들어오겠네요. 구. 그죠? 그리고 우리 얘는 다 알고 있어요. 너희들에 대한 총합은 얼마입니까? 이십, 칠, 칠, 삼, 이십일 되겠네요. 그쵸? 이십일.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에스에이의 플러스 에스비는 B는 얘가 이십일의 값이니까요. 얘 넘어오시면 삼십 되겠다. 삼십. 되셨죠? 자, 우리 문제에서 물어본 것이 너와 너에 대한 곱에 대한 거래요. 그럼 선생님은 편의상 널 x라고 잡을게요. 그럼 너는 삼십 빼기 x가 되겠네. 그치? 따라서 너희들의 곱은 x 곱하기 삼십 빼기 x. 정리 다시 한번 하시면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삼십 엑스고요. 이차함수의 완전 제곱꼴 정리하시면 x제곱에 마이너스 삼십 엑스의 반에 대한 제곱 정리하시면 반의 제곱 플러스 십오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십오에 대한 제곱이 나가니까 플러스 이백이십오가 될 거고요. 따라서 최대값 구하십시오. 최고차항이 음수 위로 볼록한 놈의 꼭지점에 대한 x값 이백이십오 답이 되겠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도 마찬가지 뭐 노멀 했습니다. 자, P이면 Q가 참이 되도록 하세요. 포함관계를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 먼저 P부터 정리를 먼저 내립시다. P라는 놈은 우리 절대값 하나짜리 자꾸 못 푸는 친구들이 있는데 절대값 하나짜리는 큰 거보다 작고요, 작은 거보다 커요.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죠. 따라서 우리 P라는 놈에 대한 조건을 정리를 해보면 P는 양변에 더하기 이씩 주겠죠? 더하기 이씩 주시면 영보다 크고요, 사보다 작습니다. 이렇게가 되는 게 P 조건이네요. 그 다음 Q라는 놈의 조건은 오 빼기 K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K보다 작아요 라는 게 Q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포함관계가 요러니까 너라는 애가 요 안에 다 들어가도록 해 라고 한 거잖아요. 그러면 수직선에다가 더 큰 놈 오 빼기 K 잡고요. K 잡고요. 그 다음에 너라는 놈 너 데려다가 넣자고요. 어떻게? 영, 사. 이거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왜? Q가 포함을 해야 되는, Q 안에 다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P라는 놈이. 그럼 결국엔 너네들을 부등식에 대한 연산기호로 뿅! 뿅은 당연한 거고, 같아도 될까를 보시면 빵꾸빵꾸니까 같아도 되고 빵꾸빵꾸니까 같아도 되겠네요. 따라서 너에서 K를 정리하면 오, 너에서 K를 정리하면 사보다 크거나 같아. 다시 말해서 K라는 값은 K는 사보다 크거나 같아. 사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크거나 같아. 따라서 너와 너의 뭐야? 공통범위에 대한 거니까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K가 만족하는 건 오보다 크거나 같습, 아니, 크거나 같습니다니까 따라서 최소값 오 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요. 어, 타임어택 구십 초 컷에 대한 스페셜 매치 풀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답 정리 꼭 열심히 하세요.